헐. 어, 뭐야? 어, 뭐지? 뭐지?
뭐야, 여긴.
헐. 자, 자, 도망쳐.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이런 곳에서 나한테 잡히면 안 되겠지? 핵 너무하네. 너무 간단한데?
여기는 안 쫓아오네. 대체 뭐였던 거지?
못생긴 삐에루. 하카나이. 준엄. 아름다움. 나를 위한 방이네. 뭐야 넌. 여자아이 인형이다. 못생긴 게. 이 구역이 예쁜인 나야. <gasps> 제가 망언을 했습니다, 언니. 가슴이 참, 아니, 참 아름다운 눈이시네요. 어, 크고 아름다운 눈입니다. 어서와, 아가씨.
안녕하세요.
어머, 귀여워라. 누나가 더 섹시하고 아름답고 귀엽습니다. 이름이 뭐니?
안나라고 해요.
아, 이름도 멋지네. 아름답고 귀여운 건 언제 봐도 멋지지? 세계가 낳은 기적이야.
저기 당신은...
어머, 그러고 보니 내 소개를 안 했네. 미안해. 난 아름다움의 방의 주민. 모두 날 언니라고 부르고 있어. 언니! 오네잖아.
언니?
어라? 무슨 불만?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니, 그저.
그죠?
언니도 이곳의 주민? 인 걸까 궁금해서.
이 방의 주인이니까 주민이겠죠. 어머. 그래, 나도 주민이야. 그렇지 않으면 이런 살풍경한 장소에 있을 리가 없잖니.
그러게요.
그건 그렇고 안나? 여기에 왔다는 건 아름다움을 보러 온 거야?
아름다움?
그래, 아름다움. 그럼 거울을 보면 되나? 이 세계는 지금 왕의 명령으로 인해서 어떤 여자아이의 이야기를 흘려보내고 있어. 여기 올 때까지 몇 번 봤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방에선 그 여자아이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
그 여자아이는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마.
절대 사소하지 않잖아요.
볼래? 아니면 안 볼래? 중요한 건 그거야. 뭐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
봐야지.
어서 와. 아름다움을 보러 온 거니? <laughs> 기다, 기다렸지? 기다렸어. 왜 그러니?
이것들을 보면 정말로 제가 여기에 있는 이유를 알 수 있는 건가요?
물론이지.
아름답지 않은데?
무대는 황폐해진 마음속.
타스케테.
궁지에 몰려 고독에 떨고 있는 여자아이는 그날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었어. 여자아이의 앞에는 부서져가는 마음. 그리고 여자아이의 손에는 예리한 커터칼. 타스케테, 타스케테. 힘들었던 거겠지. 그녀는 손에 넣은 커터칼에서 칼날을 꺼냈어. 그만둬! 그런 짓을 해도 아무런 의미 없어. 그렇게 해서 뭐가 해결된다는 거야? 멈추지 말고 나아가란 말이야. 주변 사람들이 다시 돌아보게 만들라고! 힘내. 포기하지 마. 꼴사납게 보일지라도 나아가! 이런 짓은 하면 안 돼. 약해진 자신에게 계속 얘기했어. 이러면 안 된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전부 소용없어. 죽어간 그 애를 볼 면목이 없어져. 여자아이인 칼을 버렸어. 아직 힘을 낼 수 있다고 되뇌었지. 그리고 그렇게 믿었어. 괴로울 때도 힘들 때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을 텐데 말이야. 나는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그 모습이 아름답다고 생각한 거야.
좀 도와주지 그랬어요.
외견이 아름답더라도 마음이 보기 흉하면 아름답게 보이지 않아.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일단 얼굴이 이뻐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칭찬받고 싶다면 자비의 방으로, 꾸짖음 당하고 싶다면 준엄의 방으로 가봐. 아니면 둘 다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 세이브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구만.
여기가 자비의 방인가? 헐. 어, 잠깐만요. 헐, 뭐야?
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 그 아이는 지금도 날 기다리고 있어. 난 그 아이를 두고 와버렸는데. 지금쯤 어디에 있을까? 또 괴롭힘 당해서 울고 있는 건 아닐까? 아, 그 아이의 피아노 연주를 다시 한번 듣고 싶어. 같이 미소 짓고 싶어. 먼저 가버려서 미안해. 적어도 너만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유키.
난 아니네? 난 안 나니까 아니지 않냐. 누구야, 어떤 여자야?
저기 신부님, 저 또 피아노 실력이 늘었어요. 신부님께 들려드리기 위해서 계속 연습했다고요. 칭찬해 주실 건가요?
얘 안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즘에 신자들이 잘 방문하지 않게 됐어요. 제 날개는 병 때문에 자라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전 천사가 아니게 되었으니까 필요가 없는 거겠죠? 뭐랄까, 약간 외롭네요. 신부님, 언제 데리러 오실 건가요? 저 얘기하고 싶은 일들이 잔뜩 있다고요. 아주 잔뜩.
그건 과거의 망령.
여자네.
이 땅을 헤매이는 불쌍한 분이네요. 인어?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전 라냐. 비록 이런 모습이지만 일단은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당신은? 안나. 안나라는 건 당신이 엘사의 여동생인 거군요. 그렇게 눈사람이 환장한다는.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왕에게서 얘긴 들었어요. 자신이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는 거죠? 네. 그럼 제가 대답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당신의 질문에 대답해드리죠. 그게 제가 당신께 베푸는 자비.
뭘 묻고 싶으신가요?
이 세계는 뭐야, 대체?
이 세계인가요? 그렇게요.
그렇게요?
그러네요. 뭐라고 해야 할지. 간단하게 말하자면 종말의 세계라고 해야 하려나?
정말?
네, 종말이에요.
헐. 그런 종말에 내가 왜 이- 있는 거야?
하지만 당신은 지금까지 최선을 다했어요. 그것만큼은 말할 수 있어.
최선을 다했으면 뭐래? 종말에 있는데 지금. 종말인데.
어? 최선을 다하면 여기로 오는 건가요? 아니요. 최선을 다해도 그렇지 않아도 모두 평등하게 여기로 오는 날이 있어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보다 여기에 일찍 왔어요. 그것뿐이죠.
지금까지 본 거 뭐야?
어떤 여자아이의 이야기, 그 단편이에요. 이야기? 네, 이야기예요. 분명 많은 사람들이 보고 질려버릴 법한 평범한 이야기죠.
그 평범한 이야기를 몇 번이고 돌, 막 들려주는 이유는 뭐야?
그럼 잠깐 뭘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뭔데? 일단 들어보고 결정하겠어.
부탁? 네, 실은 준엄의 방 주민에게 전해줄 물건이 있어서.
눈앞에서 무언가의 약품을 꺼냈다. 수상한 약품. 그 방에 카야가 있고 카야한테 이걸 뿌리면 되는 건가?
화나면 무서운 분이니 그 물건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세요. 하지만 거기엔 삐에로가... 삐에로? 네, 저 지금 쫓기고 있어서. 아, 리피트 씨를 말씀하시는 거군요. 확실히 그 사람은 쫓아오긴 하지만 어떻게든 안 될까요? 그러게요. 마녀를 봤다고 거짓말을 치는 건 어떨까요? 마녀? 네, 마녀예요. 이 세계의 어딘가에 계신 분인데 왕의 약혼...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미 다 들었어. 약혼자라고?
아무튼 부탁드릴게요.
마녀.
전 직접 만나본 적은 없지만 아주 귀여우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마치 베니아님처럼.
마녀에 대해선 준엄의 방 주민이 자세히 알고 있으니까 기회가 생긴다면 여쭤보는 건 어떨까요?
오케이. 접수. 이쪽 방은 못 들어가겠죠?
음, 어!
저...
뭐야 뭐야. 스스로 잡히러 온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건너편에 마녀가 있었어.
어디에서요?
아,
어디에서 그녀를 봤어요? 빨리 알려줘요!
아, 그러니까 분명 쌍둥이가 있던 곳에.
그러니까 급 존댓말.
진짜로 가버렸어. 그런데 방금 그 목소리에 삑사리 난 것 같은데.
에?
자리를 비운 걸까? 여기서 기다리는 것도 그러니까 카야가 있는 곳으로 가보자.
카야가 있는 곳이 어딘데? 아, 돌아올 수 있었구나. 아, 여기, 여기 아니고. 안나, 리피트한테 들었어. 엄청 화나 있던데?
묻지 마.
뭐 상관없지만.
그것보다 준엄의 방 주민이 누군지 알아? 방에 없는 것 같던데.
근데 삐에로. 아니구나. 이지를 말하는 거야? 그 녀석이라면 아마 마녀가 있을, 있는 곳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마녀가 있는 곳으로 가면 만날 수 있는 거야?
만날 순 있는데 못 가.
어째서?
그거야 마녀니까.
어? 마녀는 만날 수 없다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규칙이라기보다 마녀 본인이 왕을 만나는 걸 엄청 꺼려하고 있으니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글쎄? 부부싸움? <laughs> 약혼자 맞네.
부부싸움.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는 일인데 말이야. 그리고 준엄의 방 열쇠 내가 가지고 있어. 작은 열쇠? 이걸로 방인 들어갈 수 있지 않아?
처음부터 주면 좋았을 텐데. 하여간 동생 새끼들 진짜.
그럼 재미없잖아. 어디 한번 누나랑 재밌는 밤 좀 보내볼래 너? 어디 한- 이 새끼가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뭐야?
바보.
맞아 죽을라고 이 자식이. 멍청한 짓 하면 안 돼. 내가 혼나니까. 잔뜩 어질르고, 아 이거 사실 이 열쇠는요 카야가 줬어요. 난 모르는 일입니다.
책 한 권, 식인마. 이 세계에는 사람을 먹고 그 영혼을 자신의 안에 가두는 책이 있는 듯하다. 조사한 바에 따르면 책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자기 자신의 소멸을 바라는 자의 앞에 나타난다고 한다. 이 얼마나 무서운 책인가. 하카나이, 어, 어, 어. 천방. 아, 시뻘건네요. 아, 눈 아파. 진심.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만약 이러다 제가 움직이지 않고 말이 없어지면 기절한 겁니다. 기절 잠자는 거예요. 겁쟁이. 반사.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있잖아. 네가? 멈출 시간이 있다면 나아가면 되잖아. 야씨, 멈출 시간도 필요해, 바보 자식. 꺼져, 못생긴 놈아. 말해서 해결이 될지. 그럼 폭력으로 해결하면 되지 뭐. 야구 빠따란 게 괜히 있는 줄 알아? 걱정하지 마. 폭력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어. 어,
오빤 변해버렸어. 어쩔 수 없다는 건 알고 있지만 병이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 병이니까 내 목소리도 가족들의 목소리도 닿지 않는 거야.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냥한 그리고 자랑스러운 오빠였는데. 있잖아, 오빠. 원래대로 돌아와.
돌아왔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오빠 새끼야. 엄마 들어봐. 오늘은 엄청 기분이 좋아. 왠지 로또 일 등이 될 것 같아, 엄마. 나 그래서 한 로또 이백 장 샀는데 괜찮지? 아빠 들어봐. 오늘도 센세한테 칭찬받았어. 로또 이백 개나 샀다고. 선생님 들어봐요. 아빠랑 엄마가 어제부터 계속 주무시고 계세요. 화병 나서 쓰러졌나봐요. 있잖아, 나 들어봐. 여동생이 사라져버렸어. 내 로또를 들고 죽여버릴 거야. 어떻게 된 거지? 아, 너도 곧 만들어줄게. 대서, 응?
그거에 접근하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또 인어? 아니네. 야, 캐릭터 왜 이렇게 많이 나, 나와? 그건 이미 미쳐 있어요. 자칫하면 말려든다고.
당신은?
그런 것보다 얘가 이즈구나. 어째서 제 방에 계신 거죠? 불법 침입인가요? 죽여드릴까요?
사실은 카야님이 저한테 열쇠를 주셨습니다. 죽이려면 카야를 죽여주시죠. 스미마셍.
칫!
카야의 누나라고 하길래 어쩔 수 없이 들어왔는데 시간 낭비였던 모양이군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분과 있는 게 훨씬 나은데.
죄송합니다.
야, 지금 나 마녀랑 비교당한 거? 죽을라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당...
아, 아, 뭐야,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거리기만 하고! 당신은 기계인가요? 거슬리네요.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럼 좀 더 떳떳해지는 게 어때요? 우물쭈물대는 걸 보면 짜증나니까. 우물쭈물 안 하고 싶은데 지금 눈이 감겨.
네.
정말 어쩔 수 없군요.
저, 당신이 이즈인가요?
그런데 무슨 일이죠? 전 바쁘다고요. 아직 푸른 꽃도 찾지 못했는데. 볼일 없으면 꺼져!
그게 라냐 씨에게서 전해줄 물건이 있다고.
수상한 약품? 어? 아리가또. 야, 태세 전환이 우디르급이네. 뭐요?
감사 인사도 하는구나 싶어서.
그런가요? 되더라! 야! 받을 거 받아놓고 이 새끼가 받을 거 받았으면 대가를 내놔야 될 거 아니야? 야, 인마! 거지놈이? 오, 게임까지 했다.
어머, 안나. 어때? 즐기고 있니?
아이고, 쪽방 누님 덕분에.
미묘해요.
어머, 그래?
안타깝네.
제가 누나랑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게 안타깝네요.
그건 그렇고 뭔가 아름다운 거 없을까? 그건 바로 나! 요즘엔 거울을 봐도 뭔가 잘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야.
거울?
언니 주름살이 늘어서 그래.
<laughs> 농담이야. 어머, 무슨 일 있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보다 언니, 언니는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요?
어머, 그건 또 갑작스런 질문이네. 언제쯤이었을까? 분명 엄청 오래전이었던 것 같은데. 분명히 얘기하면 여기에 살기 시작했을 때의 일은 잘 기억 안 나.
그런가요?
응?
게다가 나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주의라서. 언제라도 등을 쭉 펴고 앞을 바라봐. 그거야말로 아름다운, 찬란하게 빛나는 아름다움이야.
언니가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어머, 고마워. 그쵸? 난 아름다워, 우후후. 인정. 인정각. 뭐야. 다 본 거 아니야? 차가운 새끼. 내가 두 번 다시 여길 돌아오나 보라. 봐라. 보라. 건방진 새끼. 야, 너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이미 멍청한 짓을 해서 큰일 날 뻔했다고.
어, 거짓말쟁이 안나다. 리피트 엄청 화났어. 너 죽을지도 몰라. 그건 그렇고 뭐하러 온 거야? 우리들한테도 거짓말 치러 온 거야? 민폐 끼쳐서 미안해. 민폐? 그럴 리가. 리피트가 그렇게 당황하는 모습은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너한테도 보여주고 싶었는데 속은 걸 눈치채고 시무룩해하는 모습을. 죽인다고 말하면서 가버린 그를? 이야, 진짜 재밌었어. 아, 나 정말 죽을지도.
이제 뭘 하면서 가? 삐에로 화내던데? 건드릴 수조차 없었어. 안나 무슨 짓을 한 거니? 어우, 어떡해.
글쎄, 적어도 민달팽이는 안 던졌어.
그렇겠지. 민달팽이는 기분 나쁘니까. 그럼 흙덩이를 던져보자. 싫어, 무섭잖아. 안나, 도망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할게.
어디로?
전부 털어놔봐. 속이 시원해질 거야.
털어놓는다고 해도,
수고 많았어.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도 돼.
털어놓는다고 해도 근본적인 해결이 뭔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푸른 꽃이 피어있다? 얼! 요? 어, 뭐야. 예전엔 나도 친구들한테 이것저것 많이 털어놓고 그랬는데 근본적인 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너무 뼈저리게 깨닫고 나선 잘 안,
괴로웠지? 여태까지 잘 참았어.
잘 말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괴로운 일들이 많았지? 고생 많았어.
울어도 좋아. 아무도 질책하지 않을 테니까. 너무 뻔한 말이다. 아무도 그 노력을 책망할 순 없어.
얼마 전에 마을로 나갔어요. 여러 사람들의 시선을 받아서 무서웠긴 했지만, 저기 신부님, 전 착한 아이인 걸까요? 신자들이 말하더라고요. 신부님이 사라진 게 저 때문이라고. 천사는 대체 뭘까요? 전 대체 뭘까요? 있잖아요, 신부님. 빨리 저를 데리러 와주세요. 알겠죠? 싫어!
<laughs> 빨, 푸른 꽃에 대한 거는 어때, 어디다 쓰는 거지? 뻔한 말을 하는 건 어휘력이 그 정도거나 이야기에 관심 없거나. 그렇죠? 열리지 않는 거 보니까 푸른 꽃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네요. 뭐죠? 볼 일이 없다면. 푸른 꽃! 당신, 이 꽃을 어디에서? 궁금해? 궁금하면 어디 한번 딜을 대시해봐. 어? 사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엔 거리가 있어야 되지. 빨리.
응? 자비의 방에서 꺾어왔는데.
오천 원부터 시작하지. 젠장, 그 방에 있었던 건가?
필요하다면 줄까? 그 대신 질문 몇 가지에 대답해줬으면 하는데.
당신, 정말로 카야의 누나인가 보네요. 뭐 괜찮겠죠? 그 편이 수고는 덜할 테니까. 푸른 꽃.